영상 보는데 말이 너무 빨라서 무슨 소린지 하나도 못 알아들을 때 있으시죠? 특히 나이가 들수록 말소리가 또렷하게 안 들려서 답답할 때가 많아요. 그런데 자막 기능 하나만 켜면 말이 하나하나 눈에 들어오고 이해도 잘 되고 훨씬 편해질 수 있어요. 오늘은 스마트폰에서 유튜브 자막 켜는 방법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. 먼저 유튜브 앱을 열고 보고 싶은 영상을 하나 눌러서 재생해주세요. 영상이 나올 때 화면을 한번 톡 눌러보면 오른쪽 위에 CC라고 적힌 아이콘이 있습니다. 그 아이콘을 누르면 자동으로 자막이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. 만약 아이콘이 안 눌리면 그 영상은 자막을 지원하지 않는 영상일 수 있어요. 요즘 영상 대부분은 자동 자막이 있어서 한번 켜놓으면 다음부터는 계속 자막이 나와요. 또 톱니바퀴 아이콘을 누르면 이런 설정 화면이 하단에 나올 거예요. 거기서 자막을 누르고 한국어를 눌러 자막이 나오게 할 수 있어요. 자막 기능 하나만 켜도 영상 보실 때 훨씬 더 편하고 쉽게 따라가실 수 있어요. 특히 귀가 예전 같지 않아서 불편하셨던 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주변에 유튜브 보실 때 잘 못 알아들어서 답답해하시는 부모님, 형제, 친구분들 계시면 이 영상 꼭 알려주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.